동천마을에 꽃이 핀다. 빈손으로 밤 열차 타고 떠난다. 불러본다 고향 노래, 어머니의 그 사랑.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는 방송, 더 스토리 방송, 명사초대석. 오늘은 매우 특별한 장소입니다. 여기는 하늘이 훤히 내다뵈는 호경빌딩 옥상 정원입니다. 옥상 정원에서 지현경 박사님을 벌써 두 번째로 뵙는데요. 잘 지내셨죠?
예, 알겠습니다.
어떻게 보내셨어요?
그저 날마다 그냥 친구들하고 대화하고 또 뭐 책도 보고, 예, 시간이 이제 코로나 때문에 가도 못하니까 방콕, 사무콕 해서 옥상에서 가만히 밖에서 쓰고 있고 쓰고 있고 이제 눈이 또 허락을 안 하네요.
책도 보고 가도 못하니까. 네, 옥상콕, 방콕, 사무콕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더 스토리 방송 청취자분들께 인사 한번 정식으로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세상 살다 보니까 이런 이상한 때가 만나가지고 1년 동안 방콕을 하다 보니까 기운도 없고 다리심도 받고 45년 축구가 그냥 덜덜 떨립니다. 요즘은. 어쩌다 며칠 나가서 뛰어보니까 힘도 들고 이런 일이 빨리 해결돼야 우리가 살 날이 올 것이다 하는 것을 기대하고 늙어가는 몸이지만은 좀 더 열심히 살라고 노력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박사님, 저를 좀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벌써 두 번째인 거잖아요.
야, 두 번이.
네, 그런데 한 20년 사귄 것 같은 그런 정겨움이 있습니다.
아, 그렇지.
왜 그런가 생각해 봤더니 여기가 굉장히 아름다운 아담하면서도 하늘과 가장 가까운 정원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정원하면 이렇게 바닥에 땅에 가까운 곳을 정원이라고 보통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는 하늘에서 가장 가까운 정원입니다.
<laughs> 옥상이라.
네, 옥상이라. 옥상인데 이렇게 아름다운 view를 만들어 주셨는데 어떻게 이렇게 열심히 가꾸세요? 또 우리 그 박사님 예전에도 제가 들었지만 지게를 버리고 서울에 올라온 지 언 40년, 50년이 넘 54년 정확하게 그것을 기억하고 계시네요.
54년. 67년에 왔으니까.
67년에 쌀 한 말에 1800환 하는 것을 팔아서 그 돈으로 종잣돈이라고 해야 되네?
한, 차비하고, 친구들까지 데리고, 그래서 서울역 온 게 다 떨어져 버렸어.
다 떨어져 버렸어.
고향 동촌마을이라고 했는데요. 동촌마을이 어디에 있어요?
전라남도 장흥군 관산읍 하발 2구 동촌 이렇게 해야 주소가 맞습니다.
동촌 그 자체는 마을촌.
마을촌
동촌이라는 그 단어라고 해야 되나요? 굉장히 이렇게 따뜻하면서도 밝아요. 그래서 그런지 거기에는 새소리가 많았을 것 같아요.
많지.
또 푸르른 초원도 많았을 것 같고요.
들판이 많지.
들판.
거기 거의.
장흥하면은 바다가 있나요?
예, 남해안. 우리가 바로 거기서 직경 2km 앞에가 바다예요. 남해바다.
남해바다.
동이 데려다 보이죠.
그러면은 거기에는 바지락도 많을 테고, 또 꼬막도 있을 테고.
맞죠. 예.
그러시구나.
키조개.
키조개도. 어린 시절 우리 박사님은 또 살짝 이제 어린 시절에 서울로 이렇게 꿈을 담고 달려오신 거잖아요.
그렇지, 멍하니 왔지.
멍하니? <laughs> 특별한 생각 없이 왜 오셨을까요?
특별한 생각 없이. 그래서 좀 살아보자고, 잘 살라고 왔지.
그러니까 멍하니 왔지만 꿈이 있었던 거잖아요.
그런데 무엇을 할지도 모르고, 또 줄 잡아준 사람이 없으니까, 어떤 계획성 있게 오는 게 아니라 무작정 상경이라고 그러지.
네. 무작정.
외임 나왔다고 그러지.
무작정 멍하니 1800한을 들고 이렇게 서울에 오셔서 이렇게 옥상 정원에서 이렇게 대담을 하기까지 파란만장하셨겠습니다.
상. 그래요.
어린 시절 엄마 계셨죠?
아이, 그럼 얼마, 어머니는 95년도 돌아가시고, 어머니는 항상 자식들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잖아요.
어떤 엄마셨어요?
오남매 낳아가지고, 우리가 가정이 큰어머니가 계셨어.
네. 네. 네.
그래 병사로 돌아가시고, 그쪽에서 오남매 낳아서 세 분만 살아남았고, 그러고 이제 돌아가신 뒤에 어머니가 또 다시 들어와서, 어머니도 한번 <clears throat> 결혼했다가 그 남편이 돌아가셔서 둘이 다 과부떼기를 만난 것이지.
네. 네.
그래서 내가 살았지.
우리 또 그 박사님의 시집을 보면 날마다 즐거운 날, 제목이 날마다 즐거운 날, 오늘도 즐겁고, 그 다음에 꿈은 살아있다.
만들어야지.
벌써 10권이 넘었죠, 시집도.
그러면 열 최고.
13권. 또 준비하고 계시죠?
네.
그러니까요. 맞는 꿈은 살아있다. 계속해서 현재 진행형인데, 우리 박사님의 그 시작이라고 해야 되나, 시쓰기는 어떤 의미일까요?
시는 항상 내 일생을 살아오는 발자취를 쓴 것이니까 가감 없이 부끄러운 자화상도 보이고 그것이 시다 생각해요.
가감없이.
그래서 꾸민 글은 안 쓴다. 사실
가감없이, 가감없이 있는 그대로 부끄러움도, 그래서 꾸밈의 것들은 없다.
있는 거. 없다.
그러면 10권이 넘었다는 것은 그만큼 박사님의 인생이 굴곡도 많고 사건 사고도 많고 <laughs> 스토리가 많았다는 얘기잖아요. 단조롭지 않고 뭔가 이렇게 많은 파란만장한 그런 시절을 보냈다는 뜻 같아요.
그렇지. 그건 스스로가 노력하기에 매였어.
노력하기에.
일을 찾아서 하는 거지 봉사는 그 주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요.
스스로 찾아서 한다. 그러니까 그 속에는 많은 에피소드가 있어. 그래서 그런 것을 주워 담아서 하나씩 찾아서 쓰는데 잘 안 돼.
잘 안 돼.
글재주가 없어서. 그러나 아는 데까지 오늘 이 자리에 친구들하고 술 한잔 했을 때 좋은 얘기가 나오면 귀담아 들었다가 빨리 그 핸드폰 메모하고.
네. 그러면 이 옥상 정원에서도 그림도 그리고 노래도 부르고 또 시도 쓰고.
그렇죠.
꽃이 지면 벗이 떠나요 와요.
아, 꽃이 지금 당연히 가지. 그러니까 피면 모이는데 사람도 인기 좋을 때는 따라오고 인기 가면은 다 떠나버려, 사람.
아, 그래요? <laughs> 꽃이 피면. 네. 네. 아, 그래요.
인생이 똑같아.
꽃과 같네요. 꽃이 필 때는 뭐 벗들이 많이 오지만 꽃이 지면 벗들이 떠난다.
이거. 그렇지.
인생이 그런다.
허무하지.
허무하죠. 또 그 박사님의 시어 속에 가만히라는 단어가 볏짚 가마, 가만히 짜봤지.
볏짚 가마. 그거 짜봤지. 그래.
가만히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그 가만히에 시어들을 가득 담아 이렇게 뭔가 이렇게 털어내기도 하고 담기도 하고 이런 언어가 나오는데 되게 정겹더라고요.
그렇지. 그 속에 <clears throat> 글을 담는다는 것은 우리가 살아온 모습을 다 기억에 두었던 것을 꺼낸다.
네. 꺼낸다.
그래서 옛날에는 손이 집안에서는 뭐든가 잡동사니도 가만히 담았지. 그렇게 그런 의미로 내가 쓴 거예요.
아, 그런 의미로.
가만히가 상당히 의미가 깊죠.
가만히의 의미는, 그러니까 가만히 하니까 보통 얘기할 때 잘 모르는데 그렇게 얘기 많이 해요.
잘 모르지.
무시하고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로 보이냐 <laughs> 이렇게 얘기 되게 많이 하는데 그런 가만히 아니죠?
<laughs> 저 비둘기 또 왔네. 내 친구 비둘기 또 왔어.
아, 친구 비둘기가.
저건 흰 비둘기 아니고 흑비둘기.
아, 비둘기가 이쪽으로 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지금 돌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산비둘기. 계속 와요. <laughs>
비둘기가 박사님의 친구 이름이 있어요?
매일 와서 아니야. 내가 이게 이쁜이라고 그러지.
아, 이쁜이 비둘기가 와 있는데, 네, 카메라로 비출 수 없는 게 조금은 아쉽네요.
지금 씨앗 따먹고 올 거예요, 이쪽.
<laughs> 또 이쪽으로 올까요? 왔으면 참 좋겠네요. 뭐 이렇게 먹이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
먹이 주죠. 날마다 쌀 주죠, 쌀.
날마다. 날마다 즐거운 날, 시집을 보니까 두 번째 산문집이라고 나와 있는데, 산문집이라고 하기에는 좀 시집 같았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시에서 그냥 골라서 나눠놨기 때문에.
예. 거기에 내 안의 길이라는 시가 있더라고요. 제가 한번 소개를 할까 해요.
그래요, 그래요.
네. 내 안의 길, 지현경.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나 남아있나요? 살아온 길이 흩어진 모래알이 되었다.
말소리, 웃음소리에다 날려보낸 내 인생, 허물만 남겨놓았다. 글 쓰고 그림 그리고 노래 부르며 낚싯대 걸머지고 들러 나갔던 그 시절도 흰구름 타고 멀리 가버렸다. 흙먼지 뒤집어 쓰고 바짓가랑이는 물에 젖어 고무신 덮으니 희망도 없는 길을 웃으며 걸었다. 야호! 소리소리 메아리는 굽이쳐 지나가고 산골짜기 돌아와 내 등을 두드리며 집으로 가자 한다. 흐르는 기억 밟으며 내 아내 님을 만나 희망의 꿈을 품었으니 삼남매 나 길렀다. 차곡차곡 쌓여만 가는 눈꿈 지울 수 없어 새벽을 열고 어둠을 헤치며 운동장을 뛰었다. 흔들리는 팔 다리는 축구공을 허공에 날리니 젊은 시절 환호 소리가 내 얼굴이 뜨겁다. 가는 세월 초침이라도 잡아보려 해도 하나 둘씩 떨어지는 단풍잎 따라가는 쓸쓸하네요. 또 젊은 시절 또 한때 추억도 있을 것 같고 자화상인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예. 지금도 그러면 운동장에서 축구 하시는 거예요?
하죠. 가끔 하는데 방콕으로 못 하니까 이제 가끔 월수금으로 우장산에서 그 70대, 80대 같이 하죠.
그 얘기인 거죠, 지금. 70대, 80대 축구공을 딱 이렇게 차는데 젊은 시절 같지 않고 <laughs> 팔 다리 따로 놀고 공 못 잡고 뭐 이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잘했지, 그때는 좀 힘 좀 썼지. 응. 그렇지.
가는 세월 초침으로 잡아보려 해도 하나둘씩 떨어지는 단풍잎 같구나 해서 굉장히 쓸쓸한데 인생으로 따지자면 박사님의 가을 단풍잎, 그쵸, 가을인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지금 겨울의 문턱에 이제 들어서는 거잖아요.
그렇지.
어떠세요? 이만큼 살아보니.
살아보니까 다 모든 것이 부처님 말씀대로 공이고 허상이라고 아무것도 없잖아요.
네.
근데 이제 나는 한다고 열심히 그 시간을 공백을 메꿨는데 해놓은 것이 크게 빛이 안 나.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것은 내가 평가는 안 하고 주위 사람들 보고 평가를 하는 것이지만 그렇게 억지로 안 되잖아요. 자기가 뜻대로 이루어지면 무엇을 못하겠어. 그러나 그 속에는 항상 정직을 해야 된다. 정직. 바르게 가면은 항상 뜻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내가 그 덕을 많이 봤기 때문에 오늘 또 항상 그렇게 살고 매일 혼자 앉아서 이 자리에서 쓰고 있고 전하고 서로 연락하면서 <clears throat> 가끔 이제 저녁에는 조명을 딱 두 개 켜놓고 여기서 약주 한 잔 나누는 그 맛은 그 황홀한 정도가 아니라 극락이라고 그랬잖아요.
정지. 극락?
극락.
비둘기가 가끔 찾아오고.
지금도 와서 지금 나 계속 앉아 같이 노는데 지금
절대 심심하지 않게. 그렇지만 천년에서 보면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나 남아있나요? 라고 했을 때 물어보기도 하고 상대방이 물어보기도 하고 내가 물어보기도 하고 그런데 천년도 그렇지만 마지막 년도 참 쓸쓸합니다.
그걸 내가 왜 썼느냐. 내가 죽었다 살았잖아요.
네.
다시 2010년도에 완전히 죽은 걸 이대병원에서 나 살려냈어.
네.
의료사고로. 그래 다시 살아나서 생각하니까 그 뒤로 이 글을 다 썼는데 참 사는 것이 무엇인가. 그래서 그렇게 그 막 가는 끝난 얘기를 쓰는 것은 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그 의사는 죽은다 하는데 내가 살았단 말이에요. 이 양반 오늘 죽어요 그랬단 말이에요. 분명히 과장이 나버렸어. 오늘 저녁 못 남겨요. 내 손발 다 묶어놓고. 그런데 그 말을 듣는 내가 느낌이 어떻겠어요. 그런데 다시 살아난 것은 누구 덕인지 하여간 주위에 많은 분들 기도로 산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또 살아주셨기 때문에 저와 이렇게 또 더스토리 방송 명사초대게 그러니까요.
그렇지, 그래. 더 잘해야지, 나.
동촌마을에 꽃이 지금 피고 있겠죠?
이제 마을에 가보면 왜 손님 한 800여 명이 살았는데 지금 100명, 한 115명? 그게 다 돌아가시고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더 늘어나야 되는데 그런 숫자가 없어. 얘기가 없어. 그래서 동네가 꽃이 진다는 것은 지역에 그 나무도 다 배려 없고, 그 새가 떠나면 그 동네는 망하는 동네예요.
네. 새가?
예, 새가 모여야 사람이 살만한 동네다.
날아다니는 새?
그런데 옛날에는 아람들이 감나무도 많고 그랬는데 지금은 없어.
네.
폐허가 돼. 그래서 내가 항상 고향 가면 나무 심어라.
나무 심어라.
후배들 보고서 나무 심어서 동네가 울창하면 다른 사람, 과거 여기서 안 난 사람도 온다 그러더니 지금 새가 오고 와 있어요. 외지인들이. 그래서 이제 항상 고향을 지키고 사랑하는 마음에서 이건 지역을 좀 다시 개발해보자 했는데 고향 분들이 너무 가난해서 손발이 안 맞고 못하고 있어요.
멋진 말인데요. 스피노자의 사과나무를 심는다처럼 나무를 심어야 또 새가 날아오고 새가 날아가 버리면 그 마을은 망한다.
많이 심어요. 망해요.
그러듯이 마을을 지키기 위해서는 나무를 심어야 되고 나무를 심으면 자연스럽게 새가 날아오게 되어 있군요.
까치가 떠나면 망해요. 살아요. 그러면 잘 살아.
그래서 그 박사님의 시집을 보면 새가 노래하고 내가 노래하고 이런 것도 나오는데, 네, 이렇게 사는 것이요 웃음 보따리 가득 안고
항상 그렇죠. 아, 그렇죠.
좋은 기감이 되는 그 인생 철학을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새가 날아와야 되고 또 그러니까 비둘기도 새의 종인 거죠.
잘 따라요.
이렇게 잘 따르고
새들이 굉장히 가까이 와.
새와 이렇게 소통이 되는 그런 교감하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갖고 계시는 거죠.
먹이도 주고. 아, 그렇죠.
그 안에서 또 문학이 나오고 글이 나오고 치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 공으로 살아야 된다고 하시긴 하시지만 공이 아니라 이렇게 많은 거를 소유하고 계세요. 이 나무들의 이름이 또 다 각각의 이름이 있겠죠. 이건 알 것 같아요.
능소화.
능소화. 그러니까요.
이거 내가 꽃꽂이에서 키워서 이렇게 크게
이렇게 크게 능소화 꽃도 피면은 되게 아름답잖아요.
아름다운데 참 쓸쓸한 맛 느끼지, 이 꽃이 자체가.
능소화 자체가.
독이 있어.
네. 우리 박사님은 또 매일매일 웃음 보따리 또 비둘기와 함께 자연과 함께 벗삼아서 친구들과 함께 약주 한 잔씩 드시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데 그래도 또 꿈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 시간. 꿈이란 것은 뭐 끝이 없죠.
네.
욕심이란 건 끝이 없고, 그러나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자연히 때가 되면은 <clears throat> 돈도 벌게 되고 좋은 직업도 갖게 되고 출세도 하게 되고 다 그런 것이 억지로 쫓으면 안 돼.
네. 억지로 쫓아가면 안 되고 자연스럽게.
쫓으면 안 돼.
그래서 동촌마을 빈손으로 올 때도 멍하니 <laughs> 그냥 오신 거잖아요.
길이 열리면 다 가는 거지. 그렇지.
그랬는데 나름 성공하시고 이렇게 편안하게 보낼 수 있는 것이 참 감사합니다.
그렇지.
이렇게 옛 이야기, 고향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잘 살았는지 그게 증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살아있는 것만 더 고맙죠.
어떠세요? 요즘에 진짜 코로나도 엄청 힘든데.
그게 제일 힘든 과정이 바로 그거예요. 몸살나서 말투시 그 공백을 메꾸는 시간이 제일 어려운 밤에만 일어나서도 글을 써보고 추억도 생각해보고 더듬어 봤는데 이게 그렇게 어려워.
네.
다른 때보다 일할 때보다 더 힘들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아주 이 방콕이란 것이 사람 잡는 병이다. 예, 정말 가만히 가둬두면은 누구든지 젊은 사람도 죽게 생겼다고. 그래서 이런 대목을 잘 극복하려면은 빨리 일거리를 만들어줘야 돼요. 뭐든가. 그 활동을 해야 사람이 건강하게 건강 지키는데 국가에서도 여러 가지 제약을 해버리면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너무 힘듭니다.
그러니까요. 또 우리가 또 건강도 잘 지키면서 내 안에 내공을 키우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아이고 힘들지. 그래서 저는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견뎌보지만은 우리는 가둬놓으면 못 사는 사람이에요.
<laughs> 맞아요.
자꾸 활동을 해야 돼요. 무엇을 해도.
그래도 매일 아까 그 책상을 보니까 굉장히 말쑥하게 정리가 돼 있더라고요.
응.
매일 청소하시는 거죠.
하죠, 하고.
사무실도 굉장히 깨끗하고 먼지 하나 없더라고요. 젊은이들도 그렇게 못하는데 그렇게 계속 바지런하게 부지런하게 움직일 수 있는 내공이 어린 시절 동촌마을에서의 부지런함일까요?
그렇지. 그것은 어린 교육이 늙을 때까지 가잖아요.
음,
그래서 그 내 깔아놓은 책도 다 월간지에 내 글이 들어있으니까 50권이 30권이 사서 싸놓고 원대로 가져가라고, 누구든지 보시라고 그렇게 해놓은 것이고, 뭐 자랑이 아니라 이건 다른 밥 한 끼보다도 그 책 한 권이 더 좋다.
네. 네. 네.
난 그런 생각으로 난 10,000원씩 주고 사다가 수십 권씩 싸놓는데 보신 분들이 그런 관심 갖는지 몰라요.
<laughs> 그러니까 탁자에는 월간 그 개간지가 쫙 깔려 있고 또 박사님의 그 책상 위에 책꽂이에는 개인 출판한 시집들이 쫙 꽂혀 있으면서 또 매일 글을 쓰시는 흔적들이 아주 그냥 고스란히 있더라고요.
다. 예.
그래서 저도 많이 느끼고 또 배워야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또 시간입니다. 이렇게 저와 두 번째 대담을 나누고 있는데 어떠십니까? <laughs>
오늘 날도 좋고 비가 개인 날 오시니까 더 반갑고 또 의미가 있어요.
네.
그때보다. 그러나 항상 이런 그 옛 이야기를 자꾸 꺼내면 상당히 마음이 울적해지거든. 왜 그러면 그런 것을 회상을 하게 되니까 자꾸 그래도 그래 글을 쓰다가도 그런 걸 느끼는데, 항상 그렇게 우리가 서로 대화가 될 수 있는 친구들 만나면 상당히 기분이 좋아요. 우리가 지난날 얘기하면 통하는 사람 있죠. 그런 사람들도 반갑고, 또 얘기에 대화를 할 때 그 사람이 이해해주고 받아주고. 그런데 동문서답하는 친구들은 가까이 못 와. 무슨 얘기를 하면 알아듣지 못해요. 어제 남장관이 그 좋은 말씀 하셨더만 안개지수라는 용어를 써. 그래서 안개지수가 아나운서가 묻더라고. 알송하게 말하는 것을 안개지수라 하는데, 그것은 아나운서 그건 무슨 뜻이죠 할 때 방송에 나올 때 보니 그런 얘기가 하듯이, 우리가 호남 사람들이 그 비속어라든가 속어 또 사투리 그 방언 지역에 특이한 특성 있는 말이 많아요.
지금 박사님도 많이 하셨어요.
같이 많이 해.
<laughs> 네, 많이 하셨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여기서 논하면 상당히 반갑죠. 야, 너 그거 말 알아? 이런 것이 얼마나 정겹냐고 말이야.
그래도 오늘은 안 우셨잖아요.
아니, 눈물 나지.
<laughs> 눈물 나요. 그래도 그 쏟아야 할 눈물들은 다 쏟아 버려야 한다고 합니다.
그게 안 돼. 잘 안 돼.
그게 잘 안 돼요.
안 되죠.
얼마나 뼛속까지 그 아픔이 스며들어가 있으면 쏟아도 쏟아도 그 눈물은 마르지 않을까요? 네, 좀 말랐으면 좋겠습니다.
말르면 다 끝나는 거지.
<laughs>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이렇게 그 부분은 그 아픈 상처가
감정이 없으면은 사람이 말라서 이제 가는 것이고, 그런 감정이 있었기 때문에 사랑하고 친구들을 좋아하는 것이지, 그런 것이 없으면 친구를 어떻게 좋아해요? 가깝게 안 해요.
그러긴 하죠. 그렇죠.
대부분 보면 우리가 악독하다, 독하다는 용어를 쓰는데 그런 사람들하고 대화를 해보면 눈물이 없어.
네. 눈물이 없어.
없어. 딱딱하고 말도 이유를 달고 부러진 소리하고 거칠다고 말이야.
어, 음, 음.
그러나 사랑스럽게 말하는 사람들은 그림이라든가 예술, 노래, 글 쓰기 이런 거 다 좋아하거든.
박사님의 눈물이 가득 있기 때문에 문학 예술을 하고 있는 거네요. 그러면 거기에는 벗이 있고 또 이렇게 계절이 있고 또 새가 있는 것이고 내내 우리 박사님이 그 마르지 않는 눈물이 아름답게 승화돼서 또 한편의 드라마를 이렇게 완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는 방송 더 스토리 방송 명사초대석 여기서 대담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서운하시더라도 <laughs> 다음번을 기약하면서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구성 진행의 윤구마, 출연에는 꿈은 살아있다 날마다 즐거운 날의 저자 지현경 박사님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